승객과 승무원 115명을 태우고 서울로 오던 보잉 707 대한항공 858편이 버마 랭군 상공에서 실종됐습니다.
검찰에 제출된 KAL858기 탑승자 명단입니다. 이교훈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아부다비에서 내린 탑승자 명단에는 이교훈이란 이름이 없습니다. 출발지 바그다드에서 타고 중간 경유지 아부다비에서 내리지 않았다면 당연히 실종자 명단에 있어야 합니다. 실종자 명단에는 이교훈이란 이름이 없습니다. 검찰에 제출된 탑승자 명단은 기장이 이륙 직전에 최종 확인 후 사인을 한 서류로 탑승객과 이 명단이 맞지 않으면 이륙을 할 수 없습니다. 이교훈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자살폭탄 테러범이 아니라면 반드시 비행기에서 내려야 합니다. 실제로 폭파범으로 지목된 김현희와 김승일도 아부다비에서 내렸습니다. 국정원 과거사건 진실위원회 조사민간위원은 조사 당시 탑승자 명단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당시에 707기에서 나온 것일 가능성이 높고.
JTBC가 취재를 통해 858기 기종인 보잉 707-320C로 추정하기도 했습니다. 팽창 튜브 브레이크 장치와 함께 발견된 것으로 보아 메인 랜딩기어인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858기 기종인 보잉 707의 랜딩기어가 직선 모양인 점을 감안하면 완전히 다릅니다. 타이어의 크기도 보잉 707의 메인 랜딩기어의 타이어보다 훨씬 작습니다. JTBC가 858기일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한 팽창 튜브에 새겨진 BF 굿리치라는 브랜드도 증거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BF 굿리치는 세계적인 브레이크와 타이어 제조사의 이름으로 858기뿐 아니라 다른 항공기에도 많이 사용돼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안다만 해역 자체에 과거 민항기가 어떤 사고가 나지 않은 걸로 봐서는 2차 세계대전 당시의 비행기가 아닐까.
KAL 858기 실종 이후 32년이 지났지만 단 한 구의 시신도 찾지 못했습니다. 사고 원인을 규명할 수 있는 동체와 블랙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칼 858의 경우에는 부유물들이 실제 미얀마 그 당시에 버마 앞바다에서 발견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수색을 갖다가 그렇게 빨리 종결한다는 거, 그 자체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사고가 11월 29일에 발생돼가지고 12월 10일 날 사고 수색 자체를 종료를 하거든요.
계속 절규하죠. 찾아달라. 어? 아무거나도 좋으니까 찾아달라. 유품하고 유해만 좀 찾아달라고. 어?
KAL 858기 폭발 사건으로 탑승자 전원이 실종된 지 32년이 지났습니다.
이곳 안다만 해역에는 그들이 수장된 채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은 도대체 지금까지 무엇을 한 것일까요? 정부는 지금이라도 더 이상 방치하지 말고 수색 작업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